나노에어텍 환풍제어기 현장 설치 사례 블루베리 하우스 편. 다음은 환풍제어기를 타이머 스위치와 연결하여 사용 중인 블루베리 하우스 농가 사례입니다. 환풍기, 공기순환팬, 유동팬, 축사환풍기 등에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의 환풍기 속도 조절기입니다. 일반적으로 블루베리는 서늘한 온도를 좋아하는 작물이므로 하우스 재배 시 환기를 통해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음은 블루베리 하우스 재배 시 권장되는 온도 범위입니다. 주간 온도 이십 도씨에서부터 이십오 도씨까지, 야간 온도 십오 도씨에서부터 십팔 도씨까지 환기를 통해 이 범위를 유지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. 특히 여름철에는 온도가 너무 높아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적극적인 환기가 필요합니다. 온도가 삼십 도씨 이상으로 올라가면 블루베리 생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너무 낮은 온도에서는 생장이 둔화될 수 있습니다. 환기 시스템을 활용하여 온도와 습도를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제어기에 타이머 스위치를 연결하여 주간과 야간의 환기기와 온도를 적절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.